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7월 25일입니다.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저의 그림자 친구가 여기 서 있는데 제 몸 주변으로 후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광 일출 산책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친구. 오늘은 후광이 아주 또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안면도펜션 안면도 여행의 후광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오늘의 모습. 아, 후광이 생겼어요. 후광이 빛을 저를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광이 얼마나 이렇게 세냐면요, 주변에 이렇게 후광이 생기는 원리는 따로 있습니다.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출 산책. 야. 그림자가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림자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야, 논에 이제 아침 이슬을 이제 내려 있고, 논에 아침 이슬이 내려 있고, 아침 햇살이 이렇게 밝고 있는데 몸에서 후광이 나타났습니다. 예, 후광이 강하게. 예. 여러분도 후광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야, 그림자가 아주 너무 예쁜데 역시 훈남은 후광을 받는구만. 예, 아침 해를 보면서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합니다.